언니 왜 빠져있어? 너는 빠지고. 음, 안 쓰는 저기? 이건 안, 안 쓰니까 팔까? 아니, 노상강도 명중 원거리 기술 마이너스 십이면 뭐 <laughs> 지랄하지 말라는 거지. 그치? 응? 아니야? 어, 이 정도면 좋은 템 아니야? 마이너스 이십 스트레스? 희귀한 책이래요. 아니야? 안 좋아? 스트레스, 어, 어제는 다 스트레스 폭발해서 각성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laughs> 음. 아주 그냥 애들이 그냥 뻑하면 그냥 스트레스가 폭발해가지고 나 미칠래! 막 이랬는데. 응? 이건 아무리 봐도 명중 십, 마이너스 십 명중? 원거리 기술? 상대방한테 버프를 거, 디버프를 건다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나의 명중이 마이너스 십이란 얘기 아니야? 근데 어제 그렇군. 그러면 어디가? 증서 어디로 가? 딱히 뭐 노상 강도 초반템으로 좋아요? 아, 이게? 회피의 칼집이요? 그렇군. 나 그러면 지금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네. 산림지대 아니면은 폐허네. 폐허를 갈까?
도굴꾼 데리고 갈까? 도굴꾼. 준비. 먹을 거 다 들고, 들고, 삽 네 개, 아니, 여섯 개. 저요? 어제 한 번 해봤어요. <laughs> 응, 어제 한 번 해봤어요. 달인이에요. 다 샀나? 해독제 필요 없었지. 성수, 횃불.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가자. 영지? 응. 미국행 한 번 했지. <laughs> 어제 한 번.
The fiends must be driven back. And what better place to begin than the seat of our noble line?
와, 옷이 달라. 일 렙하고 이 렙하고. 음. 잠긴 진열장. 싸움. 언니 멋쟁이! 헛! 아, 나도 산탄총! 나도 주라, 좀.
Well struck.
와우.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오늘 이상하다. 어제는 미친 듯이 쳐맞았는데. 인던만 들어가면 스트레스 막 백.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헉! 언니! 언니 내가 널 키워줄게. 어, 무슨 짓을 하더라도, 응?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나만 믿어. 베일레울 언니. 어제, 어제 성녀들이 인던만 들어가면 여기서 몇 걸음만 걸으면 봤지 알지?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스트레스 막 만땅 차가지고 얼마나 나한테 행패를 부렸는지. <laughs> 와, 나 그 행패를 잊을 수가 없어. 응? 언니뿐이 아니고 그냥, 응? 있는 놈 없는 놈 죄다 그냥 나한테 행패를 그냥, 응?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남자일 수도 있어요? 빛의 성소래. 빛의 성소는 내가 이십 퍼센트의 피해, 아, 피, 이거 붙는 거는 랜덤이군요. 명중이나 뭐 이런 치명타 이런 거. 어!
Unnerved, unbalanced.
음, 그렇게 치명타를 맞지 마십시오. 웬만하시면, 응?
A singular strike.
그렇지. 좋아, 좋아. 잘한다. 오케이.
Continue the onslaught.
어허, 이분들 각성하셨네.
Destroy them all.
응. 근데 문둥이 아재 너무 대놓고 그렇게 내밀고 죽지 말, 바, 맞지 말라고요.
Executed with impunity.
좀 피해 좀. 앞에 서서 좀. 아, 이 아저씨가 진짜. 헉! 언니, 내가 칭찬했다고 이러기야.
Begone, fiend!
돌진 스킬 있어요, 노상강도한테? 아니, 이 아재가 진짜. 아까 잘하더니 왜 이러실까? 돌진 스킬이 있어요? 노상강도한테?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제가 지금 장착 안 한 돌진 스킬 있어? 앞으로 이거? 결투가의 진격? 제가 이거 안 바꾸고 왔나봐요. 이 사람 원래 스킬대로. 아닌데 나름 바꾼 것 같은데? 혈관절개. 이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결투가의 진격? 돌진, 앞으로 일은 돌진은 얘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써봤다. 반격을 활성화해요? 음, 다음에 올 때 한번 해볼게요. 아무도 어제 그 얘기 해준 사람 없는데? <laughs> 어제 나한테 아무도 그런 얘기 해주지 않았어요. 아, 제가 연격 사격이 뭐냐고 계속 물어봤는데 딱히 말을 해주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연거리 사격 이거. 아, 결투가의 진격 쓰고 연거리 사격하면서 뒤로 왔다가 앞으로 갔다 뒤로 왔다 하는 거예요? 음, 그래요? 그렇군. 그러게. 음, 내가 어저께 몇 번 물어봤어. 연격 사격이랑 저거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딱히 대답해 주시는 분이 없었어요. 이 아저씨를 이 열에 배치한 다음에 연격 사격해서 뒤로 갔다가, 아, 이 열에 배치해서 연격 사거리로 뒤로 갔다가 결투가의 진격으로 앞으로 갔다가, 아, 그 얘기, 그 얘기예요? <laughs> 음, 반격이 안 써봐서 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거 또 나왔네? 또 때리면 또 뭐 줘? 잡으면? 아까 죽을 둥 살둥 했는데. 돌격, 영격, 절개? 왜 아까 나 잡았어? 자, 잡았어요. 왜, 왜? 나 무시하는 거야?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그러고 보니 애들, 이분들 이것도 안, 안 끼워주고 그냥 왔네, 나. 고서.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Impressive.
오늘 왜, 왜 이러지, 이분들이? 어제 나를 미친 듯이 힘들게 하시더니? 음, 언니 힐을 해주고, 저런. 아, 면상의 곡괭이지.
Be wary.
나 면상의 곡괭이지 처음 써봤어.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음, 여기 약초가 필요 없어? 아니다. 이거 먹어. 아니, 왜 저의 소소한 기쁨을 무너뜨리려고 하십니까? 아, 언니, 얘한테는 실수하면 안 돼! 응?
Precision and power.
저의 소소한 기쁨을 좀, 음, 누리게 해주세요. 아니, 왜 자꾸 회피야.
Back to the pit.
아, 얘 턴 오기 전 안 된다! 언니, 왜 꼭 고발을 해도 언니한테 하더라? 저런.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미국행 할 수, 갈 수도 있지 뭐. 어제 미국행 갔어요, 마지막에. <laughs>
Annihilated.
마지막에 한 방에 그냥, 응? 영지 거덜남. 난 기억하고 있다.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갑옷 한 벌? 문둥이가 만지게 해줘야 되나? 도굴꾼한테? 더 이상 생길 수 없는 이 아저씨한테 <laughs> 만지게 해야겠다. 버프인데 테스에? 그냥 버프만 줬어. 그냥 만졌는데? 성수 아니어도 되는데? <laughs> 나 여기 다 돌고 우리 언니들이랑 아저씨들이 응? 스트레스랑 다 좋으면 쟤 열 거야. <laughs> 아까 두 명 죽은 거 기억한다 나는. 한 명 죽었다? 그러고 보니까. 나와서 다 해고해서 그렇지. 그네, 나와서 다 해고했네.
뭐야, 이 아저씨는 이거 못 만져? 아, 이거 만졌어, 내가? 에이. 아, 여기 아직 도착한 게 아니구나? 아니, 나는 여기, 여기에서 일로 가고 있는 중이라고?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지도가 들어있대. 우와, 정찰. 음. 여기서 우리 여기까지 갔다가 야영을 할까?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아니, 이거 좀 하나는 다 겹치게 해주세요, 좀. 이게 뭡니까? 좁아 죽겠는데, 안 그래도? 응? 안 그래도 좁아 죽겠구만. 음. 흉상을 갖고 가고 싶은데. 갖고 가야 되는 건데. 싶은 데가 아니고. 아, 네, 에메랄드. 보석 반짝반짝 하는 거. 응? 이거 두 개만 해도 천오백 원에. 응? 내 돈이, 나의 돈이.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음. 오. 아, 얘가 스트레스 주는 애구나. 저런.
The ground quakes.
순간 잘못 생각했다. 안 돼! 안 돼, 언니!
회피라니! 우와. 호호. 오호? 어허? 안 돼! 아저씨! 빗나가다니요. 진짜로. 왜 이러실까? 이게 뭐야? 회피의 돌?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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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네, 에메랄드. 으앙. 회피의 돌? 성수를 버려? 어, 어, 이것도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음. 아저씨한테 끼워줄까? <laughs> 언니한테 끼워줄까? 이 언니가 지금 반사신경 있으니까 언니한테 끼워주자. 지금 요만큼 남은 거죠? 야영하고 가자. 밥 먹고.